지금으로부터 100년 후 인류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 AI가 생각을 대신하고 양자가 미래를 예측하며 인간은 더 이상 늙지 않고 우주는 또 하나의 고향이 된다. 당신의 호기심을 깨우는 여정. 지금 미래탐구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은 인류를 바꿀 기술혁신, 다가오는 100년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신이 누리고 있는 이 세계는 몇 명의 사람들이 상상했던 세상의 결과입니다. 기계에게 생각을 가르치고 죽음을 극복하려 했으며 우주를 정복하겠다고 말한 사람들. 미래는 기술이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는 사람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과정입니다. AI 시대를 만든 사람들. 알런 튜링, 기계는 생각할 수 있는가? 튜링 머신과 인공지능의 철학적 기초를 남긴 전설. 제프리 힌튼, 신경망의 아버지. 딥러닝 개념을 처음 정립하고 수십 년 동안 홀로 개발. 이랴 수츠케버, 얀 르쿤, 앤드류 응, 딥러닝 대중화. 자율주행, 이미지 인식, 언어 생성 등 현대 AI의 실용화를 이끈 인물들. 이들이 기계에게 사고하는 법을 가르치며 AI 시대의 문을 열었습니다. 인간 한계에 도전한 사람들. 레이 커즈와일, 특이점을 주장한 미래학자. 인간의 수명 연장을 넘어 AI와 인간의 융합을 예고. 일론 머스크, 뉴럴링크. 두뇌와 컴퓨터를 연결해 인간을 확장하려는 시도. 오브리 드 그레이, 노화는 질병이다. 바이오 기술로 노화를 지연하거나 되돌릴 수 있다고 주장. 우주로 눈을 돌린 사람들. 칼 세이건, 우리는 별에서 온 존재다. 우주를 대중의 언어로 풀어낸 우주학자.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와 화성 이주 계획. 지구 멸망을 대비한 백업 문명이라는 비전을 현실로. 로버트 주브린, 화성 직접 탐사 모델 제안. 이들은 우주는 너무 멀다는 인식 대신 지금 당장 갈 수 있다는 믿음을 전파했습니다. 사회와 의식을 재정의한 사람들. 비탈릭 부테린, 블록체인의 새로운 가능성, 이더리움. 중앙이 없는 세상, 스마트 계약의 핵심 아이디어 제공. 팀 버너스리, 월드 와이드 웹 창시자. 지금의 연결된 세상을 만든 인터넷의 아버지. 필립 로즈데일, 세컨드라이프, 최초의 메타버스 개념 창시자. 현실과 가상이 섞인 사회적 실험장을 만들다. 이름 없는 수많은 사람들. 미래는 몇 명의 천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연구소에서 묵묵히 데이터 정리하는 과학자. 개발 중 쓰러지면서도 다시 시작한 스타트업 팀.
아이디어 하나로 세상을 바꾸려는 대학생. 이들 모두가 미래의 일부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말, 행동 하나하나가 기술에 영향을 주고 미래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결정하는 것입니다. 상상은 시작이고 실천은 방향이고 사람은 그 모두를 연결하는 존재입니다. 미래는 기술이 아니라 당신 같은 사람이 만듭니다. 미래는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래탐구의 두 번째 여정, 인류를 바꿀 기술혁신 다가오는 100년 시리즈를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에서 시작해 양자기술, 생명과학, 에너지와 우주, 그리고 인간의 한계와 사회 구조의 변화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기술은 결국 인간의 상상과 도전이 현실이 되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죠. 이 시리즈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미래탐구의 다음 여정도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리즈는 조금 다른 접근으로 준비됩니다. 우리가 영화와 소설 속에서 상상해온 미래, 상상의 과학, SF에서 현실로, 순간이동, 시간여행, 인공지능, 사이보그. 그 놀라운 상상들이 과학 속에서 어떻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지를 탐구할 예정입니다. 이번엔 상상의 세계와 과학의 경계를 넘어보시죠.